미련은
남자! 남자!
하지만 또 집안에서 서열은
뭐야 뭐야.
뭐야? 저기.
아이.
2위가 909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통화 제가.
네.
아, 근데 뚜꾸.
경기도 안양에 살고 있어요. 많이 기다렸다고 해봤던 건데.
이야기. 오늘.
이게 무슨 일이야?
사랑의 콜스.
여보세요?
네. 다 봤죠?
다 봤어요. 자, 영찬이는 누가 봐도 주위에서.
네, 84점.
네.
하지만 그래. 아이고.
자, 이제 인사.
네, 그래요.
호박이야.
호박.
예.
두 주먹 주고 일어서는 임영웅 씨가 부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
오늘은 정동원 군님한테 듣겠습니다.
오늘 진짜 왜 이래?
아버님 정리 한번 해봅니다. 좋아하는 사람도 임영웅 아니고 정동원이에요.
그러니까 노래.
자, 그럼 정동원 군이
트렁 말고 트렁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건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영상 통화요?
너무 보고 싶어.
모습도 큰일 해냈습니다. 아, 이 드라마.
싫어 소리야.
네네네. 어머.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네. 듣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야.
멋있다.
자, 임영웅 씨입니다.
임영웅 씨요. 네, 영웅 씨 화이팅.
화이팅.
아까 예, 으르렁에 이어서
우리. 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장모님.
여보세요? 니기? 갑자기?
안녕히 계세요. 콘서트 때.
하염없이. 야, 역시 역시.
세 번째 후보. 자, 이찬원 후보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죠?
달라요.
네네. 자, 이.
그래서 임영웅 씨, 저 표정 나와.
왠지 손이 자꾸 귀로 가네요. 네.
영탁 난감하네.
아, 우리 집사람 이런 반응 처음인데요.
그러니까요.
딸이 좋아해서 컬러링 그렇게 했지만.
네. 막 들렸던 임영웅은 뭐예요?
아, 제가 지금.
예.
아니, 은솔이한테.
어르신.
네. 혹시 저
대구로 연결이 됐습니다.
타타타.
감사합니다, 진짜.
예.
예, 예.
나이는 여쭤봐도 됩니까?
여보세요?
가스 교민이 연기.
아직 졸리지 않으시대요. 설마.
왜요?
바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정동진.
자, 과연 여보세요?
정동진?
전혀 안 믿겨요. 전혀 안 믿겨, 전혀 안 믿겨. 제발.
냉장고.
주셔서 정말
이게는 1137볼이고요.
Hello. Yeah. Fine. 제가요? 아니 이거 제 담당이 아닌데요?
너 자꾸 유학파라고 너 자꾸 미국식으로 하는데.
I know.
한국 코리아.
I'm Korean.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벌써 6시. 저 퇴근 시간이라서.
가방에 든 게 없어.
아우, 칼퇴근해야지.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아, 뭐 이미 저 드라마에 데뷔한 사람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누구?
너무 좋아하시네.
어머니 좋아하시겠네.
아, 이거 진짜 좋겠다.
예.
네.
안녕하세요.
우리 임영웅 씨하고 김호중 씨 나랑
지금 왜 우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수미야.
수미야?
네네.
시원하다, 시원해.
저희 집에 찾아오셔갖고 저한테 마이크. 예. 제가 사실은
임영웅 제복.
제복
예.
예.
저는
아, 좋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네, 돈으로는 안 돼요.
예.
그러면 있습니다. 아이고.
네, 잘 못 가고.
싹 났나요? 어때요?
아, 듀엣으로 신청하고 싶다면.
또 나야?
그러시구나.
아유, 저.
아, 예, 예.
안 바꾸네, 안 바꾸네요.